아유, 예뻐라. 정선 가서도 이렇게 예쁜 모습 많이 보여드리자. <laughs> 오. 침 많이 흘렸어?
응. 옷에 파묻혔어.
어이구.
아, 또 옷도 노란색 입어가지고.
잘 안 보이겠다.
<laughs> 아니요, 저 아주 빛나고 있어요, 지금.
뭐야?
네.
이거 뭐야? 이거 봐라 뭐야? <laughs> 이거 봐라 뭐야? 어이 잘난다. 어이 잘난다. 어이 좋다. 어이 좋다. 어이 좋다. 어이 좋다. 세나야. 땡땡 돈다.
아, 세나야, 백 일에 이렇게 선물을 많이 받았어. 세나야, 부럽다.
세나 좋겠다.
음,
금부자네, 금부자.
그 와중에 엄청 신났어. <laughs> 그렇지, 신나지. 이게 금인데, 금. 혼자 볼 거야? 엄마랑 같이 안 봐? 응. 오.
세나야, 맛있어? 어? <laughs> 아유, 좋아. 이거 뭐예요? 카메라예요? 아? 안녕, 세나야. 세나한테 얘기해주세요. 세나한테 좋은 얘기 해주세요. 메롱만 할 거예요? 이 친구 누구예요? 얼른 말이죠. 어유 신나. <laughs> 오, 짜잔. 검은색 타원이랑, 오, 오, 초록색 개구리죠. <laughs> 그래, 그렇구나. 그 다음에 누굴까? 짜자잔. 초록색 별이랑 파란색 문어죠. 어. 그 다음 친구 누굴까요? 짜잔. 파란색 세모랑 빨간색 새 친구네요. 어. 마지막 친구는 두두두두두두둥. 빨간색 원과 노란색 기린입니다. 어. 이제 마무리는 노란색 네모로 마무리할게요. 어. 세나야, 조금만 하면 뒤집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, 또 그 와중에 졸려.
우리 세나 미쉐린 팔. 손목의 경계선이 아주 뚜렷해지고 있어요. 음. 네. 세나야, 엄마 분유 타오는 동안 그렇게 되면 어떡해. 그건 모르겠고 너무 재밌어? 무서웠어, 장난감? 눈물 뚝뚝 흘리는 거 봐.